자, 바로 일 경기부터 삼 경기까지 바로 진행을 가보겠습니다. 자, 페트라님 vs 씨엔디 이십삼님입니다. 이번에도 레전드의 귀감을 보여줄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알고 보면 중계 중에 미라클스타가 꽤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자, 각자 경기 시작, 시작이 됐는데 둘 다 초동이 그렇게까지 강하진 않아요. 서프라이즈 홀, 레드, 마하 굉장히 강하게 잡히긴 했지만 이러면 터보쓰리가 살짝 아쉽게 되거든요, 바이크 쪽은. 자, 반대로 미라클스타 쪽은 코코루아, 바이저, 라라 등 좋은 카드들이 많이 잡혔고, 아 근데 톱기어가 잡혔어요? 이러면 얘기가 다르죠? 이러면 얘기가 다르죠? 이러면은 톱기어, 서프라이즈, 더레, 더레드가 가능해요. 사레토가 가능해요. 스파크 넣고 바로 달리나요 설마? 아, 바로 달리네요? 즉침약? 바로 침략 가나요? 터보쓰리 연료보급 들어갑니다. 전장이 들어올 때 손을 버리고 세 장 뽑거든요. 서프라이즈 홀 빠이빠이. 네, 당연히 세 장 뽑아야죠. 레드존 등장, 마하고고 등장, 오리오티스까지 있어요. 완벽합니다 지금. 일 경기는 거의 유린이거든요 지금. 근데 오리오티스 없고 코코루아 이론상 킬각이에요. 이론상 리설이에요 지금. 심지어 지금 아 레드존 넣었어요. 아 오리오티스로 넣었어요 지금. 레드존 침략. 레드존은 전장이 들어올 때 효과로 가장 공격력이 높은 상대 creature 파괴합니다. 이론상 리설이에요. 근데 리설이 안 나도 어차피 마하 고고 하면 되거든요. 오리오티스로 들어가지만 어 잠깐만, 아 바로 바로 리설 당했어요. creature 수만큼 상대 untap된 creature tap이었나? 저게? 아 바로 끝내버렸어요. 일 경기 빠르게 끝났습니다. 자, 이 경기 가보겠습니다.
はずなのに
야, 이래서 바이크가 좋아요. 지금 경기 삼 분, 이 분 됐나요? 삼 분 됐나요? 아, 드래곤 장수단이구나. 아, 예, 그러니까 아까 전에 오리오티스가 먼저 돼가지고 이게 효과들이 동시에 터지면 그거 자기 턴 creature가 먼저 발동돼요. 그러니까 자기 턴인 플레이어가 조종하는 creature 효과가 먼저 효과가 적용이 돼가지고 그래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효과 발동이라 탭이 안 돼요. 여러분들 혁명 제로 트리거 써야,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리오티스가 잡혔고 이번에도 손이 좀 아쉬운데 라라가 있어서 라라가 있고 지금 상대 잘 못 달려요. 어느 정도 시간이 있어요. 이번에는 삼 턴 라라, 사 턴 레드로즈가 가능하긴 한데 터보 쓰리 이만화는 오리오티스겠죠? 아, 근데 오리오티스 나오면 또 못해요. 사 턴에 사 턴에 레드로즈를 못 깔거든요? 아, 레드로즈 깔 수는 있어요. 깔 수는 있는데 손해가 더 크죠. 이렇게 되면 바라디오스 토끼 깔았어요. 잠깐만. 어? 이 사람 키카드가 오리오티스구나. 레드존인 줄 알았는데. 오리오티스 깔았고 아니지. 자, 마하 덱탑 네 장 보고 레드존 손에 가져옵니다. 이러면 터보쓰리 레드존 연속 침략 가능하죠? 이렇게 보니까 연쇄가 좀 손이 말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 아, 이거는 매치업이 컸나? 아직 리설은 아니에요. 시간은 더 있어요. 쉴드 트리거 안 잡혔고요. 어, 다 한번 끄고 온다는 게 안 끄고 왔네. 코만듀오는 못 내고 여기서 레드로즈로 드로우를 보고 바이저 내면 되죠? 근데 바이저 낼 수 있는데 내고 뭐 못하잖아. <laughs> 이 카드는 신입니다. 레드 레드 터보쓰리 가능하고요. 아니, 이 새끼 부정은 용서 못한다면서 그 자기, 자기가 부정 저지르는 걸 용서를 해. 볼 때마다 참 어이없는 카드예요. 터보쓰리 침략.
와, 바이크 겁나 세요. 아, 쉴드 트리거! 근데 아까 전에도 얘기를 했던 내용인데 그래도 지, 이번엔 달라요. 이번엔 드래곤 있어요. 이번엔 드래곤 한 장 있어요. 그래서 탭 되거든요? 근데 리솔 당했어요. 아, 여기서는 그래도 턴 벌어야 되니까 두 개를 막아야 되는데 두 개 막아봤자 다음 턴 오면 주거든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사실상. 아, 이, 너무 아쉽네요. 손이 좀만 더 잘, 잘 잡혔어도 밀어버릴 수 있었는데 하여간에 이번 사 강전 일 경기 바이크의 초패스트 승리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